함께 찬송가 사백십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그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선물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살면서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생일이나 결혼기념일과 같은 그런 특별한 날에는 우리는 선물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가 되면 우리는 선물을 교환하기도 하지요. 최근에는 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 기념 선물을 여러분들은 받으셨으리라고 생각도 됩니다. 저희는 그 선물을 선정하고 준비하며 포장하면서 기쁘게 받으실 성도들을 생각하니 준비하는 손길이 힘들지 않고 오히려 기쁨으로 준비하였던 것 같습니다. 선물을 받는 사람, 사람도 기쁘고 정성껏 준비하여 주는 사람도 선물을 받는 사람들을 기-, 어, 선, 선물을 받고 기뻐할 사람들의 모습을, 모습이 눈에 선하니 주는 사람도 매우 기쁜 것이지요. 앞서 우리가 불러 찬양했던 찬송가 사 장 사십, 사백십 장 후렴은 이렇습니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이 평화에 관하여 말씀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낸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한 사도 바울의 위로가 담긴 축복 기도인 것이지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비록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평강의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하며 평강을 주시기만 한다면 그들이 평강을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축복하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이 평강이란 말의 히브리어의 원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샬롬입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하는데 이 평강의 근원적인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의미는 우리가 영어로 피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라틴어 팍스에서 왔는데 그 의미에는 묶는다라는 뜻은 뜻인 fasten, 그리고 멈춘다라는 뜻인 스탑, 고정시킨다라는 픽스의, 픽스에서 온 단어인 것입니다. 전쟁이나 전쟁의 위협을 끝내기 위해 조약 또는 협정을 비준해서 전쟁을 멈추고 전쟁을 잠깐 묵고 고정시킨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전쟁이 없는 이 자유로운 상태나 전쟁의 멈춤을 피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법과 질서가 잘 유지되는 것, 공적인 혼란과 무질서로부터 자유로운 것을 피스라고 합니다. 불일치하거나 다투거나 마음이나 정신이 어지럽고 불안한 상태로부터 자유, 자유로운 것이 바로 이 피스인 것입니다. 우리말로 번역한다면 평화, 평안, 화평이라고도 한, 화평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 평강의 주께서 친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평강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다는 것입니다. 평강은 하나님의 본성의 본성 중에서도 아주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 은혜, 자비, 공의, 거룩, 지혜, 진리, 전능, 전지, 불변, 영원 등이 있는데 이 가운데서도 평강의 하나님은 하나님, 하나님 속성의 핵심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는 <clears throat> 완전한 평화가 이루어지며 다툼이나 무질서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받는 상이 아니고 우리가 일한 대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근심 많은 이 세상에 사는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참된 평강의 선물인 것입니다. 다른 데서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가, 관계를 맺고 있어야 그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 읽은 본문 중간에 있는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원, 이 말씀을 원어에서, 원어에서 직역하면 모든 것을 통해 모든 방식 안에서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것은 시간적인 측면과 생활 영역적인 측면 모두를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이 평강이 한 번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마다 그리고 일마다 계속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영어 번역으로는 at all time in, in and in every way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에게 언제나 계속 주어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평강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전천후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어떤 일이나 어떤 방식에나 영향을 받지 않고 그것을 뛰어넘는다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자신이 제자들과 떠, 떠나셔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에게 근심과 걱정이 밀려왔고 두려움에 빠졌던 그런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시며 마음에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도 평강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주는 평강은 분명 주님께서 주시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것은 편안입니다. 육체의 편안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육체의 편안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점점 거리를 두게 하며 정신적으로 나약하게 하고 게으르게 만들어 결국 믿음을 약화시키고 주님과 함께 하지 못하도록 속이는 가짜 복입니다. 진짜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이 참된 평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는 다윗은 그의 삶을 보면 평탄치 않, 평탄치 않은 삶을 살았음을 알고 있습니다. 어릴 적 다윗은 형들에 비해 부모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습니다. 그의 시편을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나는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라 라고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왕을 세우려 이새의 집에 왔을 때에도 집에 있지 못하고 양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치고, 물리치고 나서도 왕의 사위가 되지 못하고 도망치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자녀들 간에 살인이 일어났으며 사랑하는 자녀가 반역을 일으켜 다시 도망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삶 가운데 평안은 전혀 없을, 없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시인 시편 사 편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이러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런 칭송을 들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성도라 할지라도 언제나 무슨 일에나 하나님의 평강에만 묶여 있을 수, 묶여 있는 것은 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성도들에게도 평강이 떠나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는 언제일까요? 그러한 때는 바로 죄 가운데 머물러 있, 있거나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성령을 쫓지 않고 계속 육신의 정욕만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평강은 반드시 떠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성경은 분명하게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이 평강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누릴 수 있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 할 때 강과 같이 넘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겠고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평강이 강과 같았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한 축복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기, 은혜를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민수기의 축복이 여러분과 저의 가정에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이 사람의 뇌, 뇌에는 두 가지 반대되는 감정을 가질 수 없다고 합니다. 곧 사람, 사람 머릿속에는 오직 한 의자만 놓여 있어서 여기에 시기, 질투 같은 감정이 앉아버, 먼저 앉아버리면 그 반대 감정인 평화의 감정에 앉을 수 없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와 반대로 평화가 먼저 그 머릿속에 가득하면 시기, 질투는 함께 앉을 수 없다는 것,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주는 가짜 복인 편안을 쫓아 하나님과 멀어지고 교만하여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의 평강이 떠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평강이 친히 때마다 일마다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가 있는 곳, 우리가 있는 곳마다 주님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피스메이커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평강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셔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피스메이커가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